십이월 십삼일 토요일 나사렛 사람들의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십일 장 일 절 한 절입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아멘. 대부분의 이민교회는 해마다 혹은 학기마다 잠시 머물다 돌아가는 나그네들이 많습니다. 교회는 그들을 두 팔 벌려 환영하고 말씀으로 가르치고 세례를 베풀어 또 한 명의 예배자를 세우는 사역을 감당하고 있죠. 또한 이들에게 영의 양식뿐 아니라 육신의 양식도 배불리 먹입니다. 실생활의 정착도 도와주고 타국 생활의 외로움도 채워주는 다양한 역할을 교회들은 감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역은 종종 기운이 빠진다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한 가족이 되었구나 싶으면 때가 되어 본국으로 돌아가기 때문이죠. 씨를 뿌리고 물을 주고 잡초를 제거해주고 해충으로부터 보호해주며 정성을 다하였는데 드디어 봄도 왔고 꽃도 피었는데 이제 곧 열매도 볼 수 있는데 이때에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수확을 준비시키지 않으시고 대신 이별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환영과 환송이 빈번하게 이루어지는 이곳에서 이제는 제법 익숙할 법도 한데 여전히 환송은 매번 속상하고 서운하기만 합니다. 아쉽지만 여기까지가 이민교회의 사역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직접 열매를 거두는 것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여름까지만 열심히 수고하게 하십니다. 열매를 거두는 일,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이죠. 만약 교회와 목회자와 성도들이 그동안 열심히 수고한 모든 공로를 인정받아 열매까지 거두게 된다면 우리의 교만의 극치는 바벨탑을 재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성취감이 성취욕으로 변질되어 교만의 죄를 범하지 못하도록 열매를 거두는 것, 그것은 당신의 영역으로 정하셨습니다. 그럼에도 교회와 성도는 당장의 열매는 볼 수 없어도 다시 씨를 뿌리고 먹이고 입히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는 사역을 계속해야 합니다. 밑빠진 독에 물 붓는 헛수고 같아도 하나님은 이 사역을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이렇게 말씀하죠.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이 말은 이스라엘의 무역상들이 인용하는 속담이지만 돈을 무역에 투자하여 이윤을 얻으라는 뜻으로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미 앞에서 전도자는 인생의 허물을 언급했죠. 그가 인생 끝자락에서조차 과감한 투자로 더 많은 물질을 얻어야 한다고 강조할 리는 없습니다. 이 말씀은 사람이 사는 날 동안 무모할지라도 선한 일을 계속해서 행해야 할 것, 그것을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물에 던져진 떡, 다시 찾게 되더라도 먹을 수는 없습니다. 떡의 가치와 기능은 소멸되지만 그럼에도 물에 던지는 무모한 도전을 하라는 것입니다. 당장 내 떡을 다시 찾지 못할지라도 손해보는 장사 같아도 아깝지만 미련한 짓 같아도 나에게 유익이 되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이웃을 위해서 기꺼이 선을 행하고 그들과 나누고 그들을 돌보고 베풀며 선한 일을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미련하다고 손가락질해도 믿음으로 떡을 물에 던져보는 도전, 아예 손해보는 장사를 하라는 이 말씀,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의 도전을 통해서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가실지 확인해 보라는 것이죠. 말라기 삼 장 십 절의 말씀과 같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의 온전한 십일조를 창고에 들여 나의 집에 양식이 있게 하고 그것으로 나를 시험하여 내가 하늘 문을 열고 너희에게 복을 쌓을 곳이 없도록 붓지 아니하나 보라. 이십 년 동안 사역을 감당하며 무수히 많은 학생들을 저희 집에서 먹였습니다. 넉넉지 못한 목회자 가정에서 어떻게 매번 이렇게 풍성하게 대접할 수 있었는지 돌아보면 매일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셨던 기적이었습니다. 지금 저희 아이는 먼 곳에서 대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아이의 곳간에 양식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기 위해 떡을 물에 던진 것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떠밀려서 던져진 떡을 통해서도 분명히 일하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을 시험해보는 믿음의 도전이 있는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대강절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돌아오지 않을 사람들, 그럼에도 그들을 섬기십시오. 위태로운 겨울을 살아내고 있는 거리의 사람들을 먹이시고 성의를 다해 도와주어야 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가르치고 세례를 베푸는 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조건 없는 섬김을 통해 예수님만 드러내는 것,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하나님께서 열매를 거두어 주실 풍성한 가을이 올 것입니다. 믿음으로 떡을 던지는 도전, 그리고 다시 찾는 경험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경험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더 큰 것에 도전할 수 있고 더 웅장한 것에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다시 찾게 하시고 다시 회복케 하시고 더 풍성한 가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그날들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된 대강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시 힘을 내어 어려운 이웃과 연약한 성도들을 위해 믿음의 떡을 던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거두실 가을의 열매를 기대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대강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